아니네?
검성 들어왔네. 배송이네. 행 먹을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느리지?
그냥 처음부터 계속 안 먹고 달리는 거 아니야?
잘못된 대상입니다.
입막하려고.
목 달고 우리한테 달려오는 건 아니겠죠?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아이고, 아이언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배당 잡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이거 끝나면은 강화방송해?
음. <clears throat> 아, 먹을게요.
달성 점수가 작아. 저 보세요, 저.
뒤로 까고. 상대 강화로.
앞에 있네요, 애들. 이거 한 마리 잡을게요.
네. 신속 먼저 올릴게요.
네.
풀이거든요, 대장. 뭐 올릴까요?
그냥 분파 찍어주세요, 처음에.
네.
5번 발목.
신속 올릴게요.
5번 투자. 5번 투자.
대상 공격할 수 없습니다.
자, 한 턴 버텼어요. 5번부터, 5번부터. 5번 전보. 1번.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까비.
아, 너무 늦게 썼다.
아웃.
부활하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세현님 hi. 2번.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떴어요.
이번 달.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와,
신속 참가 다 빠졌고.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직구 말할게요, 그냥.
이거 말 오케이.
거리가 너무 멉니다.
나 안 죽었어. 응, 근데 한 마리가 따라오는데?
뺄 수 있으면 빼.
어, 뺐어, 뺐는데.
아도님?
예. 얘 목적한 거 잡을게요.
그, 혹시 뭐 치유 매제하거나 그러면 콜 좀 해주세요.
네.
아니면 치유 영동 걸,
방금은 길방 갈렸어요.
네.
쏘사 어서 오고, 도비 어서 오고.
이번에 저 젤리 먹어요. 지금 다 찍었고.
들어가죠. 지금 들어가죠.
네. 오케이, 고고.
난 아무것도 없어.
가야 됩니다.
차단 올릴게요.
네.
아, 너무 빨리 올렸다.
괜찮아, 괜찮아. 충원 하나씩 드시고.
멀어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1번.
근데 폭이요? 죽었어요.
1번 전보.
거리가 너무 멉니다.
7부터 깔게요, 7부터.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치유 딸, 치유 딸피, 개딸피.
아, 너무 나만 보는데?
아,
까비.
아, 나 침묵이라 뭐 지금 못한다.
<clears throat> 스킬 콜 좀 맞추고 할게요.
나 회가 신속 2분.
이거 스킬 다 날렸네.
아씨, 또 못 몰았어.
자, 모을게요. 검성 먼저 보고 들어갈게요, 그냥.
1,
4번 전보 들어가면 그냥 5번 바로 타겟 변경해주세요, 그냥.
네.
검성 하나 잡으면 할만하니까. 앞에 두 마리 잡을게요, 이거.
나 젤리 9분.
그 호범님이 그 안 치는 검성 단주에 넣어주셔야 돼요.
네.
<clears throat> 일단 5번 잡고 들어갑니다, 5번.
나 엄청 멀어.
혹 있어요?
없어요. 아까 썼어요.
있어요, 아직.
폭 1분 30초요.
들어갔. 치유한테 쓴 거예요?
실 찍고 있어요.
5번 잡을게요, 5번. 풍 30초 남았어요, 쟤네. 걔네 균자 다 돌고 이제.
안녕하세요.
13초. 5번 <clears throat> 잡고 들어갑니다. 암석 그냥 궁성한테 꽂아주실래요? 한 턴만 버티면 되는데.
꽂을 수는 있는데 제 지금 회피라서 배우 강타 꽂고 써야 될 것 같은데.
네네. 오케이. 자, 모일게요.
폭 25초요.
어차피 쟤네 로보 없으니까 다 같이 들어가도 돼요, 그냥.
이번에 명서 있으니까 공성한테 일단 바로 꼽을게요. 암수.
네. 오네요. 충한테 주고.
네.
5번. 5번 투자. 다시 4번으로.
나 자, 나 자.
공성 전보.
할게요.
나 수면 화살.
아, 수호가 있어서 좀 힘드네.
나 수면이었어.
5번 지킬 빠졌어요.
쟤네도 DP 다 빠졌어요.
얘네 우리 쪽으로 올라간다.
음,
일단 대기. 앞에 있어야 애들.
오케이.
아, 1번을 빠르게 녹이면 좋은데 커버를 너무 잘해주네.
쟤네 기운 이제 끝나가요?
네. 자, 1번 잡고 들어갈게요. 동등하니까 지금 모여서 갈게요.
이번에 쟤네 전부 없어요.
네.
회가 가능.
끌려요. 1번 고. 1번 발목.
대거리가 너무 멉니다.
먼저 또 갈겼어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1번 가세요.
2번 컷.
1번 컷.
2번 자요.
2번 면제.
야?
4번 까요. 4번, 4번. 4번, 4번.
아,
저 계속 잡히는 중.
아, 속주.
일어났어요.
와, 너무, 너무
1번 일어났어요.
콜 불러주셔야 돼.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검성을 하게 해야 되는데 검성한테 전보가 들어있는 거.
이거 징 치우 뒤로 미루고 검성 2번, 3번 찍어주세요.
오케이.
거리가 너무 멉니다.
<laughs> 블랙캣.
바꿀게요.
Q 4번으로 해주시면 감사해요.
이거 2번 점사 가고 호범님이 3번 단죄 넣어주세요.
치유 4번.
네.
닌자 돌았어요, 저희. <clears throat>
쿨 돌릴 거 있으세요? 없으시면 들어가죠.
네.
네.
갈게요. 2번. 1번 은신. 1번 전부 들어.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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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나 수면, 나 수면.
2번 점사 해요.
나 수면이야.
아, 너무 나와본다.
나 수면이야.
아,
쟤네도 제가 저한테 들어오거든요.
맞아요.
뭐 해줄 수가 없네.
아니 이거 수호가 계속 궁성한테 정보 주는데 한 명, 한 명은 녹여야 되는데 왜 못 녹이지?
맞아요. <clears throat> 제가 계속 끌려요, 수호한테. 그리고 제가 1전사 당함.
딜러 쪽에서 뽑을게요. 이번에. 10초 나왔어요.
속 15초요.
내가 수뻑 치유 보고 해줄 수 있어요?
치유, 네, 치유 보고 써드릴게요.
오케이. 치유 뒤로 밀어놨으니까 어차피. 이번엔 전보 없고. 다시 2번 가볼게요.
음.
치유 쭉 빠져있네.
신속 왔어요?
네.
이번에 그러면은 1번으로 가죠.
네. 갈게요.
네.
고.
1번 깜빡했어요 지금.
네, 고.
덧 있어요?
1번.
1번 봐주세요. 1번.
1번, 1번, 1번. 1번 컷.
1번 컷. 2번, 2번.
2번 없어요.
2번 없고 3번 징표 없어졌다.
2번 다시 찍었어요. 1번 다시 일어났고. 1번 다시 컷.
서부, 내가 할게.
2번 컷.
예.
2번 컷.
3번.
3번. 3번 간결까지. 더 잡아줘야 돼요.
뛰었어요.
오케이. 내가 치유 괴롭힐게요.
아웃.
대상을 찾을 수
나이스.
마무리야.
없습니다.
5번. 6번.
바로 올게요.
나이스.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난 주포 먹고.
아, 니미님 안녕하세요.
없는 것 같아요.
네. 다음 턴에도 2번부터 갈게요.
이번에 전보 있으니까 만약에 전보 들어가면 바로 타겟 바꿔서 콜 해주셔야 돼요.
네. 네. 2번 까는데 2번 전보 들어가면은 그냥 3번 깔게요. 그래도 오네요.
넘어와요.
수로부터.
수로 치세요, 수로.
수로부터. 그리고 포로 쪽으로 뺄게요.
끌리면 안 돼, 끌리면 안 돼.
포로로 빼세요, 쭉.
쭉 빼주세요.
빼세요.
풀렸어요.
벽 뒤로, 오케이.
대기, 대기.
<laughs>
2번 잡을게요, 2번.
이번 차단 올릴게요.
네. 쟤네 신속. 들어와요. 풍환. 2번. 2번 전보. 3번, 3번, 3번. 3번 발목. 간결까지. 아, 이게 안 되네.
아웃. 2번, 1번 나웃됐어요, 1번도.
제가 부활할게요.
오케이.
2번.
2번 갈 거예요, 2번? 2번.
아, 2번은
좀만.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치우 컷, 치우 컷.
2번 아웃.
나이스.
5번.
나이스. 네, 정비, 정비.
부활 중, 부활 중.
제가 하고 있어요.
아, 네.
바로 포로로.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회관시족 다 썼어요, 저.
음.
아, 나 끌렸어.
봐봐요, 이거.
네, 이거 잡을 거예요. 일단 쟤네 포로 쪽으로.
마도님, 그 만화 채우세요. 그 혹시 신성력 되는 거 뭐 있나요? 신주 되나요?
신주 안 돼요.
저는 젤리 참가돼요.
죽어가지고 마지막에.
이번에 젤리 상관 써줘야 돼.
네, 이번에
이번에?
앞에 있네요.
막싸움이야?
어디 앞에 와요. 거의 막싸움이라 보면 돼.
아,
대장 돌진 올릴게요, 이번에.
아니다. 젤리 아껴봐, 일단.
아, 이미 썼는데?
아, 먹었어? 아, 그럼 나.
지금 쟤네 지금 대장 애들 났거든요?
오케이.
우리 쭉 지금 가죠?
쟤네 그
지금 가죠?
오케이, 고. 2번.
1번 컷, 1번 컷.
와.
2번 딸.
말할게요.
2번, 2번.
2번 컷. 아, 오케이.
2번 컷. 3번.
3번.
돌아, 돌아.
3번.
3번 딸. 전보.
3번 전복까지.
그냥 극딜할까요?
3번 전보.
6번 컷, 6번 컷.
말죠.
3번 다시 나와.
컷,
3번.
3번 딸. 컷.
나 친다.
아, 딸피, 딸피. 3번 딸인데. 아. 3번 컷.
나이스. 5번도 컷.
대상이
라스트.
4번, 4번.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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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이고. 스님은 공항 하루 가셨고.
스로 까고.
창가 썼어?
어. 잡을게요, 대장.
타깃이 안
대장 아직 젤리 남아있어요. 젤리하고 내장칸 남아있어요.
오케이. 이번에 다 올려주세요.
네.
마도님 신주 돼요?
신주 안 돼요. 죽었어요.
아, 죽었어요.
네, 척교전에서 그거 진노 썼거든요.
오케이.
220만 있으면 속주 되는데.
네.
좀만 잡죠.
뭐 잡을 거예요.
네.
이거 잡고 대기하죠.
네.
뭐냐, 그러네.
한 마리?
두 마리만 더? 두 마리만 더?
앞에 이거 두 마리 잡을게요, 그럼.
오른쪽 거 먼저, 오른쪽. 애들 와요.
애들 와요. 애들 와요.
준비.
네. BP 돼요.
네.
목 그만. 목. 아, 빨리 빨리 잡아봐요. 온다, 온다, 온다. 준비, 준비.
다시 2번.
거리가 너무 멉니다.
좋지.
2번 발목.
아,
<clears throat> 단결까지. 아, 저게 안 녹네.
아, 내가 썼는데.
2번 괴롭히는 중.
이번 달.
아, 침묵. 아, 다 잡았는데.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번에 아낄게.
아, 까비.
나 이번에 회가 신속 안 썼어.
핵 타요, 바로.
네. 얘네 전투 가요?
네, 중력 갈 거예요, 저희는.
이번에 수폭 와요.
네.
이번에 그러면은 만약에 싸우게 되면 치유한테 수폭 걸어주고 1번 갈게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전보 받아도 그냥 딜.
아마 이번 교전에서 저희 신속 오지 않나요?
40초 남았어요.
네, 저 같이 돌리러 철갑이랑 같이 돌려서.
그럼 제 거 신속 아낄게요, 이번에.
여기 대장까지 잡을게요.
감사합니다, 인천님. 뭐야.
뭐야?
잡는다 그래서 쳤는데 재워놨길래.
애들 전투병 먹었네요.
네. 이거 오른쪽 달아놓을게요. 이거 잡고.
찍고 있나? 앞에 있네요.
네.
혼자 잡네.
갑시다. 저 진막도 온이에요. 스킬 되는 거 다 올려주세요, 그냥. 이번 턴에.
네.
충환 드시고.
들어와요.
네.
거리가 너무 공격할 수
1번, 1번, 1번.
1번 가야 돼요.
뛰어?
거리가 너무 멉니다.
수폭 썼어요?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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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컷, 1번 컷.
1번 컷, 1번 컷.
2번, 2번.
2번. 2번 컷.
2번 컷. 3번.
4번 연매즈요?
3번 바로 가야 돼요.
연매즈요? 4번? 연매즈?
오케이. 3번 전보 들어갔고.
가운데 계속 깔아.
치오 컷, 치오 컷, 다 컷, 다 컷.
오케이.
나 살려주세요.
소드 컷. 나이스. 다 컷, 다 컷.
나이스.
이거 그냥 쿤단 타고 바로 올라가면 된다.
네, 바로 가요, 바로 가요. 이거 빠르게 하면은 바로 끝날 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의무만 정리하고 바로 함장 까죠.
오케이.
어차피 오른쪽 막아놨으니까
이번에 쟤네가 이제 신속턴이거든요.
오른쪽만 정리할게요. 오른쪽만. 어, 이쪽만 정리할게요. 이쪽만.
제 거 신속 아직 살아있어요?
거리가 너무 멉니다.
얘네 보이기 전에 딜 들어가야 돼요, 한 명. 그냥 수로 까죠, 그냥.
오케이. 지금 고.
네.
연막 깔게, 연막 깔게.
<clears throat> 혼자 빠지고. 이겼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겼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하셨어요.
넹.